그러니까 우리 주님이 지금 무교절 때 너희들 집에서 누룩은 버리면서 여기 와가지고 탐욕으로 가득 찬 모습으로 장사하는 모습이 우리 주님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저게 뭐라고요? 바로 유월절 예배, 무교절 예배는 드리면서 아직도 누룩을 버리지 못한 모습인 거예요. 맞습니까? 그죠? 그래서 우리 주님이 화가 나시니까 거룩한 분대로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고 폭리를 취하고 있으니까 형식적으로 저들도 유월절 예배도 드려요. 형식적으로 무교절 예배도 드려요. 누룩 버린다고 가서 누룩도 갖다 버려. 근데 자기 속에 있는 탐심만 버리지 못하고 욕심으로 가득한 모습으로 성전에서 장사하고 있으니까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볼 때는 도저히 이해가 되나 거예요. 너희들 예배가 이렇다면 나는 그 예배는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우리도 저럴 수 있다 없다? 있다.